자, 이번 시간은 섹션 삼십오 번, 자, Draft 환경의 시트 구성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Solid Edge는 지금 현재 지금 도면 환경 한번 열어봤는데, 이게 이제 도면 한 장 시트로 구성되어 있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두 장의 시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도면 작업을 하는 도면 view를 뽑는다든가, 뭐 치수 기입한다든가, 뭐 주석문을 작성한다든가, 이런 이제 도면 작업에 관련된 내용을 하실 수 있는 working sheet가 있고요. 그 다음에 표제란, 그 다음에 뭐 template에 관련된 내용들이 background sheet에 있습니다. 현재는 두 장이 겹쳐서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그 working sheet랑 background sheet를 한번 좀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자, 지금 현재는 자, 시트 원이라는 게 현재 활성화되어 있죠. 아래쪽에 보시면 시트 원 탭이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요게 이제 working sheet고요. 자, background sheet 내용은 보이기는 하지만 요거는 선택이 불가능합니다. 아무리 선택해서 수정하려고 해도 선택 자체가 불가능하죠. 자, 요 내용들은 background sheet 안에 있습니다. 자, 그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지난번에도 잠깐 좀 설명드렸는데, 자, view 탭에 가시면, 자, working sheet는 현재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 위에 보시면 background sheet라는 게 있죠. 자, 얘를 선택하시게 되면, 자, 아래쪽에 에이포 시트, 에이쓰리, 에이투, 에이원. 자, 이렇게 네 개의 시트가 더 나타나게 됩니다. 이게 이제 background sheet라고 보시면 돼요. 가운데 background가 찍혀 있죠. 자, 요거는 도면 작업을 하는 그런 시트가 아니라 template 쪽. 자, 여기서는 이런 내용들이 선택이 가능합니다. 편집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표제란과 그 template 사이즈에 관련된 내용들은 자, 여기 다 background sheet에서 정의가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본 디폴트가 일단 에이투 사이즈로 되어 있는데, 자, working sheet 다시 가볼게요. 자, working sheet에 표제란 보면 에이투 사이즈죠. 그래서 요 template의 내용은 자, 여기 있는 background sheet 에이투 사이즈가 밑에 깔려 있다. 자, 요 내용이 밑에 깔려 있는 거고, 그 위에다가 투명 종이 얹어놓고 도면 작업을 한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음, background sheet에 대한 설명이 쭉 나와 있는데요. 일단 어, 간단하게 좀 본문의 내용을 잠깐 볼까요? 음, 자, 섹션 삼십오 Draft 환경의 시트 구성에서 쭉 설명이 나와 있는데, 거기 이제 background sheet와 working sheet에 대한 간단한 설명 나와 있고요. 쭉 밑에 보시면 이제 팁 해가지고 아이에스 드래프트의 template 객체를 선택하거나 수정하기, 예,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이것도 별 내용 아니니까 넘어가죠. 자, 그 다음에 첫 번째 background sheet에 대한 설명 나와 있죠. 자, 마찬가지로 view 탭에서 background 선택하시면 나타납니다. 이걸 꺼주시면 다시 이제 숨겨지게 되죠. 자, background sheet를 선택하면 아래쪽에 이렇게 나타난다. 에이포, 에이쓰리, 에이투, 에이원. 에이제로도 필요하다 하면은 여기서 자, 하나를 더 추가합니다. Insert. 자, 하나가 더 추가됐죠. 이름 변경 가능하고요. 어, rename 해서 에이제로 시트다.
오케이 하게 되면 에이 제로 시트라는 이름이 만들어집니다. 하지만 사이즈는 아직 아마 에이투가 기본 디폴트 사이즈인 것 같은데요. 자, 그거 성, 어, 변경을 하시려면 자, 오른쪽 마우스로 자, Sheet Setup 갑니다. 에이 제로 시트라는 background sheet에, 자, background sheet죠. 그거의 Sheet Setup에 가시면 자, 기본적인 사이즈를 여기서 조정하실 수가 있어요. 나는 에이 제로 wide 타입으로 지정하겠다. 확인하면 일단 커지게 되죠. 자, 이런 식으로 필요한 시트가 있으면 더 추가해 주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자, 표제란과 그런 내용도 여기서 다 편집이 된다고 설명드렸죠. 자, 우리 회사가 쓰고 있는 뭐 AutoCAD template이 있다. 그거를 Solid Edge로 오픈하신 다음에 그 내용 그대로 복사하셔가지고 여기 background sheet에다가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사이즈별로 붙여넣기 하시면 working sheet에서 언제든지 가져다 쓰실 수가 있겠죠. 자, 그런 내용들 보시면 되겠고. 자, 그래서 Sheet Setup 대화 상자에는 자, 도면 시트에 대한 사이즈 결정하는 항목이 있다 설명드렸고, 다시 한번 볼까요? Sheet Setup에 자, 보면 사이즈 결정하는 부분이 있죠. 자, 이렇게 다양한 규격의 사이즈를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내용이 있더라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working sheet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네요. 자, 작업 시트입니다. 자, background sheet는 이제 잠깐 hide 시켜 볼게요. 자, 시트 일, 요게 이제 실제로 도면 작업을 하기 위한, 예, 그 부분이 되겠죠. 자, 현재 디폴트는 A, 에이투 사이즈가 기본 디폴트입니다. 사이즈 에이투짜리가 기본 background sheet에 깔려 있네요. 지금 도면 작업을 하려고 하는데 이 에이투 사이즈는 너무 큰 것 같아요. 에이쓰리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시트 원에서 오른쪽 마우스, 자, Sheet Setup을 선택합니다. 자, 아까 전에 보셨던, 예, 사이즈 결정하는 것과 똑같죠? 근데 여기서는 그 working sheet에서는 굳이 이거를 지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뒤에 보시면 background라는 탭이 있습니다. 자, 아까 전에 지정했던 에이포, 에이쓰리, 에이투, 에이원, 에이제로는 제가 만들었죠. 자, 현재는 에이투 사이즈가 기본 디폴트인데 난 에이쓰리를 background로 바꾸겠다. 확인하면은 background가 자체가 바뀌어요. 시트 사이즈도 거기에 맞게끔 자동적으로 변경이 됩니다. 그래서 사이즈 가서 일일이 변경하실 필요 없이 background 탭에 가서 그냥 바로 원하는 template, 예, 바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도면 작업 하다가도, 예, 필요하다면, 예, 그런 경우도 있죠. 도면 작업 쭉 하는데 치수를 막 넣다 보니까 이게 이 도면이 너무 작은 거예요. 예, 그럴 때는 선택해서 뭐 에이쓰리로 작업하는데 너무 작다 싶으시면 background 쪽에서 에이투로 변경하겠다. 확인 눌러주면 도면 작업 하다가도 background sheet는 교체가 가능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잠깐 설명드렸고요. 그 다음에 그림 십 다시 삼십이 번 보시면, 자, 새로운 시트를 추가하는 내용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는 어떤 특정 단품 하나만, 예, 추가를 해보죠. 자, 요거에 대한 도면view를 작성하고 있습니다. 자, 도면view 첫 번째 장은 그렇고 두 번째 장에는 또 다른 도면을, 예, 출도를 하고 싶어요. 자, 시트 원 오른쪽에 보시면, 자, 새로운 working sheet를 추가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콕 찍어 보시면 시트 이 번이 만들어지죠. 시트 원은 요 부품이고요. 시트 이 번은 뭐 요걸로 할까요?
요 부품이다. 자, 이렇게 해서 실제로 도면 파일은 하나의 파일이지만, 자, 시트 일에는 요 부품, 시트 이 번에는 요 부품, 예, 이렇게 한 파일에서 여러 개의 도면 시트를 관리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background sheet 변경 가능하겠죠? 자, 난 요거 에이포 사이즈로 하겠다. 얘는 뭐 스케일 조정해서 일 대일로 하겠다. 자, 시트 일 같은 경우는 에이투 사이즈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시트 이의 경우는 에이포 사이즈로 적용이 되어 있죠. 자, 이런 식으로 각각의 working sheet마다 사이즈를 다르게 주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 부분들 설명이 되어 있고요. 뭐, 요 정도만 설명드리면 일단 기본적인 내용들은 예, 참고가 되실 것 같아요. 일단 좀 아셔야 될 거는 AutoCAD template이 있으시다면 그걸 Solid Edge에서 오픈하신 다음에 그 template 그대로 복사해서 예, working sheet에다, 아, background sheet에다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그럼 회사 규격에 맞게끔 예, template을 구성하실 수가 있겠죠. 자, 섹션 삼십오 번 예, 이 정도에서 마무리 짓고요. 다음 시간에는 어, 도면 view 생성하는 그런 부분들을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